프리데이로 다같이 싸그리 다 먹고 오늘 느바, 그 다음에 오늘 5경기 투강스부 계획이었는데 항상 보면 그래. 느바가 이렇게 트레이드 있고 난 트레이드 전과 트레이드 오후에 그 다음 경기가 항상 좀 경기가 개판으로 좀 가는 경기들이 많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고민하다가 패스했습니다. 뭐 역배가 많이 터져서 그런 건 아니고 딱히 핸디캡들이 다 별로 가고 싶지가 않더라. 그래서 패스를 했고, 자, 오늘 어째 보면 2월달 지금 첫 강승부잖아. 그자? 분명히 우리가 2월 초반에 분위기가 좋았고 연승 타다가, 그자? 그리고 살짝 지금 주춤한 구간에 걸렸단 말이야. 그러면 오늘부터 반등을 한번 이끌어나 보자. 가보입시다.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숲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켜져 22 실자 스포츠 시작해볼까? 요! 자, 어제 일단 뭐 주력은 부러지고 그 메인부가 들어오면서 살짝 수익 나는 구조다. 어제 하루는. 그죠? 근데 그거 가지고 뭐 우리가 뭐 기분이 뭐 엄청 좋다 뭐 그럴 상황은 아니다. 그죠? 자, 그러면 바로 들어가자. 남배 현캐하고 한전데스. 자, 현캐 어제 아래 무슨 일이 벌어진다? 그래, 손보하고 이 경기가 그냥 서브에서 그냥 갈리다 보니까 현캐가 올 시즌 모든 경기 중에서 최악의 경기를 했지. 그리고 손보는 뭐다? 그냥 전부 다 되는 날. 리시브, 서브, 그 다음에 황태기의 토스, 공격, 뭐 블락, 디그까지. 그러니까 단 한 차례 리드도 못하면서 게임이 그냥 끝나버렸어.
연애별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경기가 이 현캐의 홈이다.
라톨별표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뭐 지난 경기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현캐가 서브에서 계속 밀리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했던 날이잖아. 근데 이게 지금 한전이라는 팀이 다들 아시다시피 용병 없어. 물론 어제 아래 옥저도 용병 없이 잘한 건 있지만서도 이 경기력 자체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좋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떨어져.
당첨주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물론 지난 경기에 항공간에도 풀세트 갔던 것도 있지만 동영이가 30점을 박았잖아. 근데 그런 부분들이 지속성이 이어질 수 있는 부분들은 많이 떨어진다고 보고, 항상 이런 상황일 때 이거잖아. 나는 만약에 한전 쪽으로 본다. 그럼 당연히 한전 풀로 가면 되는 거고, 나는 만약에 현캐 쪽으로 본다. 그러면 이거는 언더 쪽으로 가야지. 그죠? 그래서 이거 현캐 승과 저는 뭘로 간다? 언더. 요렇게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배. 직전 경기 여배 희대의 감독 쇼가 나왔지. 그냥 가만 놔두면 이겼던 경기를 이거는 아마 일반인들이 보더라도 아마 놀랄 놀자의 경기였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갑자기 실바를 빼지를 않나, 또 5세트에도 장난을 치지를 않나. 그래서 이 감독이 지금 문제긴 하거든. 그 다음에 기업도 뭐다? 다른 팀들이 다 경기력들이 올라가다 보니까 시즌 초반에 계속 잘 버텨왔던 기업들이 확실히 처지는 구간에 걸린 게임. 어제 아래 페파한테 한번 이겼던 거, 그거 말고는 사실 없거든.
슈마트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그러면 봐봐봐, 분명히 이 GS라는 팀이 지금의 이 멤버 구성을 보게 되면 절대 이제 무시할 수 있는 그런 구성이 아니야. 절대 구성이 아니고, 그 다음에 어제 아래 풀세트를 가가지고 또 하는 경기잖아. 근데 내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다른 여배 팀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풀세트를 갔을 때 휴식이 조금 작고 이렇게 하면 무조건 그 영향이 미치는데, 저번에도 이야기했잖아. 뭐 이 GS라는 팀 같은 경우에는 우리 힙징어야, 좀 봐라.
멋진 기론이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봐라 힙징어야. 시행한 지가 벌써 두 달째다. 두 달째다. 그래서 이 GS라는 팀이 어떤 상황이야? 이 실바라는 친구가 저번에도 그랬지만서도 이렇게 풀세트 가더라도 체력이 빠지는 친구가 아니야. 또한 오늘 이 경기가 만약에 완정이었으면 좀 더 우리가 기업적으로 더 볼 수 있는 그렇게 상황을 생기겠지만, 오늘 이 경기는 뭘로 해야 된다? 결국 홈에서 다시 한번 그 지난 경기 워낙 감독이 조작했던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했을 때 GS가 더 유리한 게임 되지 않을까. 근데 어제 이 현건하고 정관장 경기를 보면 알겠지만, 풀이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오버가 나오고 이런 건 아니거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 뭐만 따자? GS 풀에만 따자. 됐죠? GS 풀만. 자, 국농으로 가보입시다. 쓱하고 안양데스. 자, 안양.
용병 2명 바뀌고 나서 그냥 팀이 미친 연승이다. 그 연승 구간 동안에 가장 달라진 거는 결국 공격. 그죠? 뭐 KCC 있을 때 계속 어떻게 했냐면 버튼이 이제 위주로 공격을 잘 하지는 않았어. 근데 딱 김상식 감독이 어떻게 하냐면 클러치 타임이든 뭐 중요할 때든 그냥 버튼 1대1 시켜버리잖아. 그러니까 그게 잘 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까지 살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오브도 다시 우리나라 와서 완전히 슈팅 감각이 계속 좋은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연습하고 있는 거야. 근데 오늘 이 경기는 지금 어떤 상황이야? 쓰기 그냥 상황이 아니고 풀멤버 플러스 홈이제. 만약에 오늘 이 경기가 안양이 홈이고 쓰기 완정이었다. 그러면 조금 생각을 좀 더 해볼 수 있는 이런 게임이긴 하지만, 지금 현재로서 여러분들아 오늘도 또 누가 날뛸 수 있는 게임이다. 전형적으로 버튼이 뛰었을 때든 오브가 뛰었을 때든 그냥 원이 쇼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매치업이야 이거. 다른 팀들하고 대결보다 원희가 더 그냥 수월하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 그자? 그래서 이 경기를 안 갈 수가 없지. 쓱쓱 쓱 오 마인스, 그 다음에 뭐 당연히 이거 <laughs> 오버까지도 좋아 보이는 게임. 그래서 나는 항상 한 경기를 승패와 오버를 같이 안 건드리고 싶은데 오늘 이 경기는 쓱승도 좋고 오버도 좋고 둘 다 좋아 보이는 게임. 됐죠? 그 다음에 장판하고 LG데스. 이걸 리벤지제. 자, 지금 이 장판이라는 팀이 봐봐봐. 분명히 자원들이 다 복귀를 했는데도 지금 장판은 어떤 상황이야? 연패제. 그자? 그러니까 언제는 꼭 이겼어야 됐냐면 이것들이 안양하고 했을 때는 꼭 이겼어야 되는 게임이었어. 근데 결국 그때 지고 어제 아래도 역전까지 했다가 다시 물리는 이런 상황. 근데 지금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 장판은 뭐야? 복귀를 했지만서도 라렌 플러스 새 용병, 그냥 이 새 용병이 쓰레기제. 쓰레기. 수비에서. 반대로 LG는 뭐다? 지금 LG가 상승세 타고 있는 데 있어가지고는 뭐 마레이 복귀도 있겠지만 결국 최근에 전성현이가 드디어 이제 몸 상태가 올랐어. 그죠? 드디어 시즌이 거의 이제 끝나가는 시점에 그래도 출전 시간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슈팅 감각이 살아나다 보니까 드디어 올라오다 보니까 지금 이 LG라는 팀의 이 5명의 밸런스 있잖아. 봐봐봐. 어서 오시고. 마레이가 골밑 잡아줘. 그 다음에 준석이가 앞에서 리딩해줘. 그 다음에 타마요가 확실한 득점 스코어 1등 해줘. 그 다음에 인덕이가 에너지 레벨 올려줘. 그 다음에 슈팅 가드가 전성현을 해줘. 그러니까 이 주전 5명의 밸런스가 너무 좋아졌지. 이 5명의 딱 밸런스가 딱 각각 포지션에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을 딱딱딱딱딱 할 수 있는 팀이 지금 LG라는 거야. 그죠? 그러면 요게 전력 대 전력으로 봤을 때 무조건 이거 LG가 유리해. 용병에서도 안 밀려. 그 다음에 전체적인 포메이션에서도 안 밀려. 근데 요거 한번 좀 생각해보자. 뭘 좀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 지금 장판 입장에서 봐봐봐. 아직 뭐 경기가 시즌이 많이 남아있는 거는 사실이지만 홈에서 하는 게임이다. 그 다음에 6위 싸움을 계속 해야 되는 입장이다. 그 다음에 다시 또 리벤지를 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걸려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나는 요거 뭘로 가자? 장판 풀엔 쪽으로 보자. 그리고 또 뭐 오버까지. 됐죠? 그 다음에 자 KT하고 DB. KT 지난 경기 잘 싸웠지. 3점도 많이 터지고 잘 싸웠던 거는 사실이지만 클러치 타임 때 원희하고의 차이점, 그렇게 차이가 났던 거고. 그러니까 KT는 올 시즌 우승하려고 하면 용병을 바꿔야 돼. 지금 이 용병 가지고는, 이 둘 용병 가지고는 우승은 못해. 진짜로. 왜? 안정적이지 못해서 그래. 그죠? 나머지 뭐 국내 자원들은 좋다마는. 그리고 DB는 지금 어떤 상황이야? DB는 강상재가 돌아왔잖아. 그죠? 근데 웃긴 거는 <laughs> 여러분들아, 상재가 돌아왔지만 오히려 경기력은 더 안 좋아지는 게 미스테리합니다, 여러분들아. 그죠? 근데 이런 현상이 아마 시즌 지금 초반에도 그랬고, 그죠? 어떻게 보면 상재가 돌아왔을 때 그 효과가 확실히 계속 미비해. 또한 뭐가 지금 DB는 용병 교체 지금 썰이 있거든.
꿀방망이 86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누가 들어올 수도 있다. 스펠맨이 다시 국내로 복귀한다는 지금 썰이 있어요. 야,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스펠맨이 돌아온다? 그러면 DB는 진짜 불 붙을 수가 있어요. 그죠? 왜? 이미 검증 다 끝났잖아. 그러면 오늘 이 매치업을 봤을 때 딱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지금 이 어수선한 DB 입장에서 갑자기 KT 원정에서 반등이 나오기에는 어려운 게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 우리는 뭐만 따자? 실질적인 KT의 풀멤버, 그 다음에 어제 아래 스크한테 졌어. 그리고 홈에서 다시 2연패를 탈 수 있는 이런 그림은 그리기 어렵다. 또한 다음 경기가 또 뭐 갑자기 롤이 왜 이렇게 지노? 잠깐만요. 다음 경기 또 다시 또 스크하고 하는 게임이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경기는 딱 뭐만 따자? KT 승만 따자. 됐죠? 승만 따자. 자, 그 다음에 연홍. 요새 연홍이 좀 재밌지? 연홍이 재밌는데 사실상 이 연홍이 재밌는 이유가 이제 각 팀들마다 몇 경기가 안 남았어. 몇 경기가 안 남다 보니까 확실히 각 팀들마다 집중하는 게 보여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확실히 우리가 연홍이 시즌 초반에 삼성한테 좀 많이 당했지만서도 한 시즌 통째로 틀어보게 되면 연홍이 여러분들아 적중률이 좋을 수밖에 없어. 맞잖아. 그죠? 자, 그러면 오늘 이 경기가 지금 이거 단두대 매치잖아. 그죠? 무조건 연홍은 4등만 하면 돼. 그러면 감독도 우리 플레이오프 올라갔다 짝짝짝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삼성생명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1위, 2위 할 생각이 전혀 없지. 전혀 없어요. 그러면 오늘 이 경기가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많겠지만 일단은 첫 번째가 뭐다? 국민이 그래도 올 시즌 홈에서의 성적이 좋은 거는 사실이지. 왜? 확실히 홈에서의 득점력은 올라가는 팀이 국민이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최근에 경기가 좀 나빴던 거는 사실이지만 언제든지 홈에서의 좋은 경기력, 그 다음에 최근에 뭐 썸전이라든지 그 다음에 삼성전 봤을 때 그 다음에 확실히 득점력이 올라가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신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가 문제야? 지난 경기 이제 이경은이가 감기 몸살로 빠졌잖아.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그 가드진들은 진짜 많잖아. 근데 이 끔찍한 이 가드진들이 문제잖아. 쉽게 말해서 신지현이, 김지영이, 신이슬이. 아이고야, 어떻게 이 세 명의 가드들이 그렇게 못할 수가 있냐.
어떻게 이 세 명의 가드들이 끔찍하다 기우. 근데 긍정적인 요소는 또 분명하게 있지. 왜? 체이샘, 무라, 니카, 그 다음에 홍유순 이쪽에서는 거의 계속 밥값을 해줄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 경기가 기본적으로 국민의 홈이다. 그 다음에 올 시즌 완정에서 승률 10%를 기록하고 있는 신한이 신한 원정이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국민적으로 볼 수도 있는 게임이긴 하지만 나는 이게 어떤 부분에 좀 더 거슬린다. 지금 솔직하게 말해서 이 depth를 봤을 때, 그리고 신한이 이제 남은 게임들이 우리은행 한 경기, 삼성 한 게임, 썸 한 경기, 그 다음에 하나 한 경기. 그러니까 이 경기 끝나고 남은 경기들이 뭐 다 빡빡한 경기야. 물론 국민도 마찬가지고, 국민도 오늘 이 경기가 끝나고 나면 썸하고 한 경기, 하나하고 경기, 그 다음에 우리랑 다 둘 다 빡빡한 경기라서 이게 진짜 그 어제 아래 하나 경기처럼 뭐다? 야, 결승전이야, 결승전 둘 다. 그래서 요 경기 골 한 3.5, 4.5 주면 진짜 좋았겠지만 이 2.5 주는 게 조금 진짜 애매하거든. 그래서 나는 오히려 어디 쪽으로 보는 게 낫지 않나. 이거 프렘보다는 요 경기 더 메리트 있는 게 개인적으로 5라고 보고 있다, 여러분들아. 그래서 나는 오늘 이 경기가 우리가 보통 5를 배팅을 했을 때 그냥 좀 배당을 올려보자 아니면 찔러보자 이런 느낌인데, 오늘 이 경기는 뭐야? 확실히 5가 좋다 이거. 진짜로 2.5 풀 바에는 5가 나, 5가 나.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경기 뭘로 가자? 신한 경기 5를 가고, 그 다음에 온오버 봤을 때 물론 국민이 홈에서 확실히 득점력이 좋다 이런 건 있지만서도 이 연홍 치고 지금 기준점이 너무 높지. 언더로 가자. 됐죠? 가보자. 그래서 오늘 방장의 계획은 뭐냐면 2시부터 중계방송해서 2시 경기가 결과가 좋다 그러면 6시 연홍까지 풀 중계하겠습니다.
제로 2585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쓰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보입시다.
로이 물결표 물결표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질문. 2시부터 바로 오겠습니다. 오늘 풀 중계까지 한번 해보자. 오케이. 됐나요? 질문. 오늘 풀로 중계하겠습니다. 에이? 없어? 형태 언더 가야지.
아니, 바가바까지는 아니고. 자, 별다른 질문 없는 것 같고 오늘 2시부터 같이 한번 달려보입시다. 여기까지! 이따 보입시다. 에이. 어허. 혹.